나도 순정이 있다.
부유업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가 이런 식으로 내 순정을 짓밟으면은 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혀 감염충이에요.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내가 돌아와. 어서 말해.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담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어서 말해. 말해라. 걸리적거려. 여왕. 대담하게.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완료되었습니다.
이것을 다시 한다. 뭐.
광물이 모자랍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뭐지? 빨리 말해.
은폐가 준비되었습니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나의 자원이다. 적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필요합니다.
까지 왔군. 자원이 동할 필요 있었어.
어서 말해.
동맹 전투 중입니다.
답이 필요해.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마십시오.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동맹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답이 필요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여기까지 왔군. 대담하게,
동맹 전투 중입니다. 군락
대담하게. 여기까지 왔군. 답이 필요해. 뭐지? 뭐지? 말해.
진화가 완료되었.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장막 위에 배치해야 합니다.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동맹 전투 중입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답이 필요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자비 뭐지? 빨리 말해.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이번 임무가 끝나면 제 대원들을 보내 적을 제거할 생각이었거든요.
뭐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대답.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말해.
동맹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답이 필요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